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일보다는 A가 크고 A보다는 B가 더 큽니다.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비례식이죠. 비례식. 자, 보, 보자마자 여러분들 이런 걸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분자와 이 분자를 더한 게 여기 써져 있어요. 값이 일이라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이 값이면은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이 값이 돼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값이 일이 생각나요? 적어도 비례식을 보고서 그런 걸 빨리 파악할 수 있으면 문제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이거에다가 이거 더한 것이 이거였어요. 자, 얼마나 됐죠? 로그 A의 B 플러스 이 곱하기 로그 B의 A equal 삼이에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은 로그 A의 B 값, 이 값에다 십을 곱하는 거니까 로그 비에이는 로그 A의 B와 서로 역수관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로그 A의 B를 T라고 쓸 건데 A 값보다는 B 값이 크니까 이것은 분명히 일보다 큰 값이에요. 자, 이건 얼마였죠? T가 됐고, 자, 여기는 얼마 있죠? T분의 역수니까 T분의 이가 됐고 equal 삼입니다. 그쵸? 양변에다 T를 곱하고 식을 정리할 거예요. 자, T제곱 T를 곱한 거 이항식이니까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 equal 영이 됐습니다. 그쵸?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 equal 영이 됐네요. 자, 그럼 t는 일이나 이인데 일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쵸? 그러므로 t값은 얼마? 이가 됐어요. t값이 뭔데? 로그 a의 b인데 구하고자 하는 값이 이렇게 구해진 거예요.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십 곱하기 로그 a의 b라는 것은 자, 십 곱하기 이가 돼서 이십이 됐네요. 답은